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분들께 도움을 주는 사람 세모도사입니다. 자, 지금은 국내 경기랑 국내 농구만 해드릴게요. 국내 농구랑 그리고 어저께 배구는 다 맞았어요. 그죠? 삼성화재 플랜승에 페퍼저축 플랜승은 다 맞았는데 다른 게 조금 미흡해서 배구만 맞았다. 그리고 새벽 축구는 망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다음은 저기 NBA는 추천 경기는 웬만해서는 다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예, 지금은 이제 국내 경기로 갑니다. 요즘에 축구가 너무 변수가 많아서 그런지 너무 안 맞아요. 지금 요즘에 축구가 굉장히 적중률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창원 LG 대 서울 SK 경기로 갑니다. 141 대 220 배당을 받았고요. 이 경기는 전체적인 최근의 경기 이런 걸 다 봤을 때는 창원 LG가 굉장히 높게 나옵니다. 이 경기 창원 LG가 승률, 최근 승률 뭐 이거 다 합쳐서 밀릴 게 없어요. 지금 서울 SK한테. 이 경기는 두 팀의 득점차는 저는 개인적으로 5.5로 보고 있기 때문에 창원 LG 승에 마이너스까지 한번 보도록 합니다. 자, 고양소노 대 원주DB 경기로 갑니다. 이 최근 승률 원주DB, 최근 득점, 홈 원정 득점 다 원주DB가 앞서고 있어요. 이 경기는 좀 크게 보겠습니다. 이 경기 원주DB 승에 그리고 마인승까지 한번 욕심을 부려봅니다. 이거 잘못했죠? 창원 LG 승 그리고 원주DB 승인데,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되면 더 낫겠죠? 프렌까지 가능하다 보겠습니다. 자, 한국가스 대 서울삼성 경기로 갑니다. 이 경기를 보시면은 최근에 대한 승률, 이거는 또 한국가스가 앞서고 있고요. 원정 승률도 한국가스가 다 앞서고, 두 팀의 득점 차는 저는 개인적으로 2.6 정도를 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조심스럽게 한국가스 승을 보는데, 예, 한국가스 승을 봐요. 누가 봐도 한국가스 승이라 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마인승은 저는 꺼려 봅니다. 저는 그냥 에이 그냥 갑시다. 이것도 마인승까지 가자 오늘. 자, 이렇게 <laughs> 오늘 무작정 갑니다. 오늘 달려봅시다 그냥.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KB스타즈 대 BNK 썸입니다. 104497. 자, 오늘 모험을 한번 해봅니다. BNK 썸 프렌승으로 저는 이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지만 저는 그냥 모험을 한번 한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이것도 불안한데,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왜 이렇게 불안하죠? 왜 이렇게 언제부터 이렇게 불안해졌지? 언제부터 이렇게 불안해졌죠? 497이라는 배당이 나와서 BNK3이 조금 프레임이 나을 것 같다 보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축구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잠깐 방송이 끊겼는데, 이 원주DB 경기 있죠. 원주DB 경기가 여기 고양소노가 프렌으로 이길지 모른다고 나오는 저는 조금 의아합니다. 하나하나 다시 확인을 하고 있는데, 좀 애매하게 나왔고, 서울 SK도 애매하게 나왔어요. 서울 SK도 오즈메이커들은 지금 서울 SK 프렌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함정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그냥 저는 그대로 제가 생각했던 거 가겠습니다. 이거 저는 창원 LG 승에 마이너스까지 보고, 원주DB 승에 이 경기 마이너스까지 보고, 한국가스 승에 또 마이너스까지 보고, 그다음 KB스타 승에 마이너스까지 그냥 이렇게 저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KB스타즈 여자 농구 경기는 그냥 제외하는 경우로 하겠습니다. 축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축구가 많이 틀리고 있지만 그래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웰링 피닉 대 웨스턴 유나이트 시드니 경기 호주 축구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이 경기 보시면요. 전체적으로 다 이런 거 다 통틀어서 봤을 때는 저기 어디야, 웰링 피닉이 조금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웰링 피닉이 조금 높게 나오고 있는데, 종합적인 걸 다 통틀어 보면은 또 웨스턴 시드니가 비등하게 갈 것 같다고 나오면 데이터상 이것도 참 애매하게 나왔는데, 승률이나 그리고 홈 원정의 득점이 이런 거 다 봤을 때는 웰링턴이 근소하게 앞서는 게 맞아요. 근데 득점력이나 이런 걸 통틀어서 봤을 때는 웨스턴 시드니가 비등하게 나와버렸습니다. 자, 이 경기를 조심스럽게 저는 웨스턴 시드니 프랜승 사이즈로 보고요. 두 팀 이거 1대1 승부로 한번 그냥, 아니, 이거 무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에 이렇게 보도록 하자. 자, 시드니 대 웨스턴 유나이티드 경기입니다. 이 경기도 무가 굉장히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경기 중에 하나인데요. 예, 이것도 참 그냥 가기가 무서운 경기입니다. 그냥 섣불리 가기가 너무 무서운 경기인 것 같은데, 그래도 나온 결과값도 그냥 저는 믿고 가겠습니다. 이 경기. 저는 이 경기를 시드니 승에 해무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멜번 시티 대 멜번 빅토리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멜번 시티가 지금 정배를 받은 상황인데, 데이터의 결과가치를 다 보면은 이게 빅토리 프랜승으로 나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퍼스 대 메가스 경기입니다. 이건 전체적인 부분 다 통틀어서 메가스가 다 앞서고 있어요. 이것도 왜 퍼스가 정배를 받았는지는 좀 아이러니한데요. 이것도 메가스 프랜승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호주 축구가 다 좀 그렇습니다. 진짜 진심으로. 다 거의 무가 나올 것 같다는 느낌도 들고. 자, 프로시노 대 유벤투스 경기인데요. 이 경기를 보시면은 전체적인 거 다 통틀어서 봤을 때 유벤이 무조건 이긴다고 보지는 마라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것도 어떻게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경기 조심스럽게 저는 이거 유벤승 사이드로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스트햄 대 맨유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전체적인 걸 다 봤을 때 웨스트햄이 밀리지가 않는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웨스트햄 프랜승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리노 대 우디네세 경기예요. 토리노가 정배를 받은 상황인데 종합적으로 전체도 다 통틀어 봤을 때 토리노가 우디네세보다 앞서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토리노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로냐 대 아탈란타 경기입니다. 자, 240, 300, 234 배당을 받았는데 종합적인 걸 다 봤을 때 볼로냐가 아탈란타한테 밀릴 이유가 그렇게 없다 나오기 때문에 프렌승에 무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컵대회는 그냥 제끼겠습니다. 괜히 시간 낭비할 것 같아서. 자, 풀럼 대 번리 경기로 갈게요. 자, 151, 350, 440 배당을 받았는데 종합적으로 다 통틀어서 봤을 때 풀럼이 이긴다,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다 나오기 때문에 풀럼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인승까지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자, 루턴 대 뉴카슬 경기예요. 이 경기는 종합적으로 다 봤을 때 뉴카슬 승사이드로 나옵니다. 이거는 추천 경기로 갈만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노팅엄 대 본머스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자, 최근 승률 본머스, 최근 득점, 홈 원정 득점 본머스 다 통틀어서 본머스가 다 낫다고 나오기 때문에 이 경기도 무보다는 본머스 승사이드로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가 나기에는 두 팀의 최근 득점이 본머스가 월등히 높은데 뭐가 무섭다. 이거 승에 보험으로 무로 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저기 홈 원정 득점이 두 팀이 1.4 대 1.6 비슷하게 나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토트넘 대 에버튼 경기예요. 161 배당을 받았고요. 토트넘 161 배당 받았을 때 49 배당이었는데, 자, 이 경기 에버튼 프렌승사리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T 마드리드 세비야 경기, 이 경기는 AT 마드리드 승, 그리고 마인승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인터밀란 대 레체 경기인데요. 최근 승률, 득점 모든 부분에서 인터밀란이 밀릴 이유가 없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인터밀란 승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인승까지도 이어볼게요. 자, 엘라스 베로나 대 깔라리 경기인데요. 이 경기는 좀 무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 경기이지 않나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이 경기를 저는 조심스럽게 깔라리 프린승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는 경기 중에 하나죠. 리버풀 대 아스날 경기인데요. 어떤 현상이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굉장히 비등하게 나와요, 이 경기가. 이 경기 물어보고요. 아스날 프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S 로마 대 나폴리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250, 300, 226 배당을 받았는데요. 무가 좀 보이는 경기 중에 하나로 보이기 때문에 이 경기도 예, AS 로마 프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울버햄튼 대 첼시 경기. 자, 3 4 5 3 0 3 0 1 7 1. 최근 승률은 첼시, 홈 원정 승률은 울버햄튼, 최근에 득점 첼시. 자, 근데 득점이 1.9 대 1.4로 나오기 때문에 비등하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나온 결과값들을 그냥 일단 보면은 첼시 승사이드로 나오고요. 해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참고 잘 하셔가지고 건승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